제가 권총을 잘 안 쓰는데 이거는 조금 못 참을 것 같은데? P18C 지금 25발이죠? P18C가 장전했을 때 대탄 끼고 장전하면 30발? 그치? 건너편 문 3개 닫혀있고 문 다 닫혀있는데 일단은 여기 아래는 안 내렸다. 하지만 이쪽에서 내린 분들이 올 수도 있는데 털어도 되는가? 제 마음한테 물어봤는데 털고 싶대요. 그러니까 털게요. 잠깐만요. 아까까지 문 닫혀 있었잖아. 근데 지금 문 열려있죠? 건너편에서 누가 털고 있다. <laughs> 이래서 문 같은 거 닫혀있는지 열려있는지도 파악을 잘해주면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문답 파밍을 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주변 사람들이 왔을 때 이런 정보로 제가 죽을 수도 있고 적을 죽일 수도 있어. 이런 사소한 습관 하나가 여러분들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답니다. 자전거 오른쪽으로 간 거 쏜 것 같은데? 여러분들 보셨어요? 펌프 덕빌이다 이 말이죠. 좀 빠질게요. 이럴 때는 보통 이쪽 1평집에 자리 잡는 편입니다. 저 아저씨 뭐야? 뭐지? 일단 수류탄으로 잡아서 이분 갑바가 2렙 갑바 이상이면 저한테 이득이거든요. 너무 좋고요. 때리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쪽 집은 좀 많겠죠? 그래서 이렇게 좀 뒤로 가서 차 받고 1평집 쪽으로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고 못 들어가면 그냥 뒤에 남을게요. 굳이 집 안으로 들어갈 필요 없어. 일단 위로 올릴게요, 차를. 피 까이더라도 이렇게 세워.
그 다음에 오히려 집으로 안 가기. 여기 차가 박혀있다? 그러면 이쪽 방에서 오는 사람들이 약간 집 쪽으로 의식할 수밖에 없어요. 집에 사람 있겠지? 그러면 좀 방심하고 오는 사람들이 이쪽 바깥쪽에서 잡아줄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집이 좀 들어가기가 그렇거든요. 들어가면 시야 정보가 너무 없어요. 주변을 볼 수가 있는 집이 아니야, 각이. 위치 정보를 모르는데 지금 여기 있으면 이쪽 왼쪽 언덕 다 보이죠? 이쪽 뒤에서 오는 거 다 보이죠? 물가 쪽 다 보이죠? 위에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있어도 다 보이겠죠? 시야 정보, 마지막에 사람들 위치가 중요하다. 시청자분들이 저는 2등을 많이 해요 라고 할 때 제가 말하는 거 두 가지가 있잖아요. 위치 정보를 모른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딘지 모르니까 다른 사람한테 맞을 수밖에 없는 각으로 이동해서 죽을 때랑, 그리고 투척물 활용을 못할 때, 마지막에는 서로 위치를 알면은 서로 샷을 못 넣으니까 샷을 넣기 위해서 투척물을 던져서 잡던가 아니면은 연막 깔고 가서 붙어서 잡던 거잖아요. 근데 그걸 또 위치 파악이 먼저 돼 있으면은 수류탄 같은 걸 먼저 넣어서 압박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아니면은 상대방이 각 안 나온 대로 돌아와서 이제 새로운 위치로 상대방이 내 위치 모르게 하고 잡을 수도 있고. 그래서 마지막에는 결국 위치 파악이 엄청나게 중요하다. 앞에서 뛰어오는 사람 있고, 여기 오른쪽에 사람 있는데 안 잡아주나? 제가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거리거든요. 소음기니까 모르겠어. <laughs> 여기 코앞에서 킬 뺏겼는데도 제가 어디서 쏜지 모르죠, 저분은. 지금 저쪽 보이죠? 기어오는 거? 카구팔은 반대쪽 언덕인 것 같은데? 집이 아니라 이쪽 언덕? 아닌가? 아래인가? 왜냐면 위에서 이제 내려와야 될 텐데. 아, 위치 파악 끝! 이쪽 방향에 하나랑 이쪽에 하나랑 이렇게 하나가 끝이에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이쪽 사람이 이쪽 지금 제가 바라보는 나무 뒤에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바로 옆에 있는 치코리타로 이동했고요. 고민 중. 저걸 내가 지금 잡아야 되나? 거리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조금 짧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아, 나무 뒤로 이동했네?
저건 미끼 수류탄이잖아. 딱 킬 떴고, 여기 앞에 있는 사람이 철푸덕한 것 같죠? 왜냐면 저한테 총 하도 맞았기 때문에. 여기 정면에 저 보이는 길리슈트랑 오른쪽에 있는 집사람이 끝이라는 거죠? 집사람은 여기 있는 데까지 올 거고. 나 어떻게 해야 되냐? 그치, 나이스. 이분이 좀 애따브로 킬 잘 되셨는데, 제가 아까 top 3 때인가 top 4 때 제가 설명했던 게 뭐였죠? 2등을 많이 하는 이유에서 제가 말했던 게 첫 번째로 저 위치 파악, 위치 파악이랑 두 번째가 투척물 활용이었잖아요. 딱 이분이 그거에 엮인 거예요. 저는 이분 위치도 알고 투척물도 먼저 썼어. 근데 이분은 제 위치도 모르고 투척물도 늦게 썼거든요. 이분 애따브로 이거 잡고, 그 상황에서 저는 이분을 아니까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이대로 붙으면은 이분이 제가 붙는 게 안 보이죠? 붙으면서 수류탄을 던져. 그러면 죽든 안 죽든 일단은 저분 타이밍 꼬아요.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투척물 압박하면은 결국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래서 위치 파악이 중요하다. 수류탄을 압박 넣죠. 그 다음에 화염병 2개 있으니까 빠르게 압박 이어서 넣어주고, 그 다음에 끝.